유럽여행 준비, 도난방지 가방, 풋레스트 등 여행 필수 꿀템을 소개합니다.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한 쇼핑 정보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유럽여행 안전 필수템 니즈솔브 도난방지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33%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여행을 더욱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잠금 기능과 방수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여행 동반자. 4위입니다. 여행 준비. 이제 걱정 끝. 홈르네 일회용 캐리어 바퀴커버 100P를 33% 할인된 4,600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짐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쾌적한 여행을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모노하우 러닝벨트는 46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스포츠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방수 기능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춰 러닝, 등산, 마라톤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데일리픽 풋레스트로 비행 중에도 편안함을 누려보세요. 5260원의 기내에서도 나만의 안락한 사무실을 만들 수 있어요. 여행의 질을 높여줄 필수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여행 필수템 코멧 소프트 일회용 수건 대형. 부드럽고 튼튼한 화이트 수건 5개가 27% 할인된 6,060원에 8,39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